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. 안녕하세요, 누리나래의 누나 누나예요. 자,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어떤 또 재밌는 장난감 기다리고 있을까요? 아, 이번 누리나래는 계속해서 크리스마스에 성탄절에 행복한 이야기들로만 가득해서 지금 또 가슴이 쿵쾅쿵쾅 뜁니다. 장난감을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. 장난감 나와라 뿅뿅. 짜잔! 우와, 알록달록 블록놀이.
내가 또 블럭놀이는 또 장난 아니게 또 좋아하지. 마치 선물이 나온 것 같아요. 알록달록 블럭놀이 한번 볼까요? 정말 알록달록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가 딱 발랐을 때 알록달록하지 않거든.
짜잔! 오, 진짜 알록달록하다. 세상에, 알록달록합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도형을, 어떤 도형들이 있는지 볼게요. 자, 누나는 겨울왕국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겨울왕국 아나요, 우리 친구들? 거기에 되게 예쁜 언니 나온다요? 누나같이. 자, 어쨌든 자, 이렇게 겨울왕국을 만들어 볼 건데 이렇게 눕혀서도 만들 수 있고 누나는 엘사 언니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문을 만들 거예요. 자, 이렇게 지금 이렇게 세워가지고 겨울왕국이 완성됐고요. 이 안에는 이렇게 얼음 친구들이 이렇게
있어요. 얼음 친구들도 이렇게 있고요. 또 여기에는 우리 테이블이 이렇게 있어요. 얼음 친구들이 같이 먹는 테이블. 그리고 여기도 테이블 이렇게 있고. 오, 진짜 겨울왕국 같지 않나요? 이렇게. 그리고 여기에는 또 이렇게 따뜻한 난로, 이렇게 난로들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어요. 그리고 이 앞에는 잔디가 이렇게 있어요. 잔디가 이렇게. 여기 들어오려면 이 잔디를 디딤돌을 해가지고 와야 돼. 겨울왕국은 아무도 올 수 없어. 그리고 육각형이 이제 가는 거지. 날 내리고 탑 내리고 나라라라라라라 짜잔 도착!
우리 활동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이렇게 활동북에 보면요, 이렇게 육각형, 삼각형끼리 모여서 이런 고양이 모양도 만들 수 있고 로켓 모양도 만들 수 있고요. 달팽이, 집, 꽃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거를 가지고 또 어떻게 놀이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모양들을 가지고 이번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드는 것도 있지만 이 모양을 그대로 본떠서 나만의 작품을 만드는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겠어요.
아, 예쁜 육각형은 나는 육각형 꽃 모양을 만들 거야. 이렇게 우리가 그냥 도형끼리 모아서 꽃 모양을 만들 수 있지만 이렇게 그려서 그 도형을 완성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나는 이렇게 삼각형으로 꽃 모양을 만들 거야. 그러면 그림과 도형을 연결해서 예쁜 꽃 모양이 완성될 수 있겠죠. 그럼 여기에 근데 이거는 약간 햇님 같기도 한걸? 이파리도 그리고 싶어. 그럼 여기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여기다가 이렇게 이파리를 그려주고요. 여기다가 줄기를 그린 다음에
줄기를 그리고 나니까 잎은 이 동그란 초록색으로 잎을 그리면 되겠다. 이렇게 그림과 도형을 함께 완성해서 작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여기에는 선생님 뭐 넣어요? 여기에는 이렇게 또 다른 모양을 넣으면 꽃이 예쁘게 완성될 수 있겠죠? 그리고 땅이 없는데요? 땅은 이걸로 이렇게 우리 꽃이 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줘요. 짜잔! 멋지게 꽃밭이 완성되었네요. 이 블럭들을 가지고 우리 반에 우리 교실에 멋진 블럭 나라를 만드는 거예요. 저 친구는 꽃블럭 나라, 우리 집은 우주 블럭, 저 친구 집은 저기 다른 나라의 미국. 이렇게 서로서로 블럭, 멋진 블럭의 나라를 만들어 보세요. 우리 친구들이 어떤 작품이 만들었을지 너무너무 궁금하네요. 자, 우리 친구들 오늘은 알록달록 블럭 가지고 놀았는데요. 이 블럭 말고도 집에서 볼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블럭과 함께 같이 블럭놀이를 한다면 더욱 풍성하고 재미있는 다양한 블럭놀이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또 이렇게 누나와 함께 블럭놀이로 여러 가지 놀이를 해보았는데요. 다음에도 또 재미있는 장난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할게요. 다음에도 누나랑 놀자. 안녕!
아이렘넌트에듀.